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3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로 10절. <clears throat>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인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견디고 참아내는 믿음을 통해서 은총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삶을 살아가다가 보면 <clears throat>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분노나 고통이 일어나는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속고 <clears throat> 그리고 환경에 낙심하게 될 때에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이 왔어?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디모데후서 2장 1절 시작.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아멘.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요, 마지막으로 지금 훈계를 전하는 겁니다. 디모데 후서는 바울의 유언 같은 편지예요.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 진짜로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딱 한 가지, 이거 알아라, 이거 기억해라 라고 권면하는 말씀이에요.
다른 것 말고 은혜를 구하거라. 은혜라는 진리 안에 거하거라. 다른 모든 것 다 잃어버린다 해도 하나님의 은혜만은 결코 놓치지 말라. 그거 하나 지금 권면하는 거예요. 분노나 낙심이 일어나는 상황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요, 그 상황을 보면 절대로 못 이기죠. 어떻게 이깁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해주셨던 그 일들에 초점을 맞추라는 겁니다. 그때 용서가 일어나고, 그때 이해가 일어나고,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온전히 얻게 될 거라는 것이죠. 추락하기 직전에 비행기 조종사가 승객들에게 낙하산을 하나씩 줍니다. 그리고는 낙하산의 설명법을 알려줘요. 그리고 낙하산을 하나씩 등에 매게 하고는 이제 문 밖으로 등을 밀어서 내려놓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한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심장이 약하고 비위가 약해서 뛰어내리지 못한다고 다른 방법을 좀 찾아봐 달라고. 그랬더니 그 말을 듣자마자 다른 사람이 나는 고소공포증이 있어갖고 발이 안 떨어진다고 다른 방법을 내게 이야기해달라고. 추락하는 비행기에요. 낙하산 매는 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종사는 얘기합니다. 다른 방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거는 오직 낙하산을 매게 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오직 낙하산 하나밖에 없는데 자꾸만 다른 방법을 찾고요. 그래서 다른 방법이 안 보인다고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추락 직전에 어려움이나 위기를 맞는 상황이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처럼 똑같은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오직 우리에게 한 가지만을 구하라고요. 바로 은총이고 은사고 은혜죠. 다 똑같은 말. 그거 하나만 구하라는 거예요. 그걸 등에 메고 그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것처럼 내 위기의 상황, 내 이 분노의 상황, 내 이 절망의 상황, 그것에서 뭐 하는가? 그거 하나 메고 낙하산에 메고 뛰어내리는 것처럼 그렇게 그 속으로 뛰어 들어가라는 겁니다. 마음 약하고 고소공포증이 있고 두려움이 있어도 등에 은혜의 낙하산을 메고 내가 믿음으로 뛰어내릴 때 그때 주님께서 나머지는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리면 안 되죠.
뭘 해야 돼요? 낙하산을 펼 줄 알아야죠. 그것만은 해야 돼요. 낙하산을 펴는, 내가 은혜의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릴 때 펼 수 있는 것이 뭐예요? 그게 기도잖아요. 그게 말씀이잖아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잖아요. 그거 하나 가지고 내 이 바뀌지 아니하고 죽을 것 같은 이 낙심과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그거 하나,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하고 내가 뛰어내릴 때 그때 그 상황을 견디고 마침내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이요, 무엇을 유산으로 남기겠습니까? 우리 만남의 교회 하면 무엇 우리가 후대에게 유산으로 남겨주겠습니까? 내 자녀에, 내 가정에게 우리가 무엇을 주겠습니까? 요한은 말합니다. 인내와 믿음을 유산으로 남겨주는 교회가 되고 가정이 되고 성도가 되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어려움과 환난, 그 속에서도 인내와 믿음을 통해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자리에 머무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런 은혜의 자리를 지킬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요한계시록 13장은요, 사탄이 어떤 방법으로 세상을 꾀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다와 땅에서 용의 사주를 받아서 교회를 핍박하는 용의 대행자인 짐승들이 하나씩 올라와요. 먼저 전반부는 1절부터 10절까지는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고요. 11절부터 18절까지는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에요. <clears throat> 이 바다와 땅에서 올라오는 이 짐승들이 외모의 모양이요, 용하고 좀 같은데 달라요. 12장 3절에 나오는 용은 머리가 7이고 뿔이 10인데 머리에는 7개의 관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바다에서 올라오는 13장에 나오는 이 짐승은 뿔이 10이고 머리가 7, 이건 똑같아요. 그런데 뭐가 다른가? 왕관이 달라요. 왕관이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은 뿔에 달려서 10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양은 2절에 보면 모양은 표범과 비슷하고 발은 곰의 발 같고 입은 사자의 입과 같다고 했습니다. 이건 다니엘서 7장 3절로 8절에 나오는 바다에서 나오는 큰 짐승 넷의 모습을 지금 밧모섬의 요한이 생각하면서 아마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 표범하면 우리가 뭘 생각해요? 날쌘. 그리고 곰은요, 우직함과 끈기가 있고요. 사자는 용맹성과 지혜력을 상징합니다. 그거를 지금 사단이 자기의 하수인들에게 주는 거예요.
하늘에서 천사장 미가엘과의 싸움에서 져서, 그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서 더 이상 하늘에서 머무를 수 없고, 그리고 땅으로 추락하고 이제는 이 세상 이것도 얼마 안 있으면 이제 끝난다는 것을 아는 용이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사단이 마지막으로 자기의 권세를 지금 지키려고 유지하기 위해서요, 바다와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들에게 자기의 세상 권세를 지금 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전권을 다 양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양도받은 짐승이 3절에 보면 제일 첫 번째 먼저 하는 게 뭐냐면 머리가 몇 개라고 그랬어요? 7개의 머리였어요. 그런데 이 7개의 머리 중 하나가 곧 죽을 것처럼 그렇게 시들시들 하다가 죽지 않았어요. 죽을 것까지 가다가 다시 살아나요. 그 모습을 보고 땅의 사람들이 환호를 합니다. 이야, 이거 대단한 것이라고. 그 모습을 보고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야, 이제 저와 같은 능력을 가진 자가 이 땅에 누가 있으리요 하면서 지금 그렇게 찬양을 합니다. 사단은 자신을 광명의 천사로 스스로 위장합니다. 그리고는 죽게 되었다가 살아나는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고 천하를 꾀요. 로마서 1장 4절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는 전제 조건으로 지금 바울이 뭐라고 했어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죽는 거는 아담의 원죄 이후에 그 죄의 결과로 누구나 다 죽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셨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님은 죄와 상관이 없으신 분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시험을 볼 때마다 100점을 다 맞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죄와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와 상관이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요, 죄를 짓지 않을 만큼 날마다 100점을 맞는 수준 높은 분이다, 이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신앙의 수준이 높은 분이 아니라 시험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시험 문제를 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즉 어떤 것이 죄인지 아닌지 판별하고 구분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증거라는 겁니다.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흉내냈어요.
일곱 머리 중 하나가 죽은 듯 보이다가 나았어요. 사단은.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온전히 완전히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겁니다. 우리 눈으로 보면 이게 비교가 되지 않는 것 같은데 그 부활 쇼를 보고 이 땅의 사람들이 그 짐승에게 경배를 하는 거예요. 세상 권세를 받은 짐승이 입을 벌려서 뭘 합니까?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 성도들과 싸우는데 이겨요. 그리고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까지 받았어요. 그러니까 4절에 보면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지금 이 짐승에게 경배를 합니다. 짐승에게 경배를 한다는 건 곧 누구에게 경배하는 거예요? 용에게 경배를 하는 거고, 용에게 경배하는 것은 곧 사탄을 숭배하는 겁니다. 누가 그럼 이렇게 합니까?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8절이 이렇게 돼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을 우리가 잘 해야 돼요. 이게 예정론을 오해를 하면 잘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창세 전에 이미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가 이름이 어떻게 돼요? 생명책에 이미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태어나기 전에 이미 창세 전에 언젠지 모르지만 그때 이미 류시홍은 태어날 때 구원받을 자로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그리고 교회 안 다니는 누군가는 뭐예요? 구원받지 못할 자로 기록되어 있다. 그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굳이 뭐해요? 전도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교회 다니다가 말면 교회 다니라고 설득할 필요도 없어요. 왜? 그 창세전에 이름 기록되어 있으니까 다닐 사람은 다니고 안 다닐 사람은 안 다니겠지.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이미 운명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그 뜻이 아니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은 뭘 가지고 있죠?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 뭘 가지고 있어요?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육신의 죽음 이후에 그 뒤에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고 믿고 있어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이 세상을 삶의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이 세상이 다예요. 전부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뭐 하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래서 그들은 땅의 짐승이 성도들과 싸워서 이기는 것처럼 그게 보이기도 해요.
사탄은 그래서 그들을 현혹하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우리들까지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흔들게 하기 위해서요. 세상 권세를 가지고 성도들을 핍박합니다. 땅의 짐승이 가진 그 힘으로요. 뭘 하는가? 다음 주에 이야기하는 얘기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 성경을 보실까요? 13장. 여기는 없고요. 15절. 시작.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첫 번째 뭐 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를 하지 않는 자들은 죽이는 거예요. 짐승을 따르지 않으면 성도들을 찾아서 죽이는 거예요. 몇이 됐든. 두 번째가 뭐예요? 17절 시작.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다음 주에 아마 이야기할 겁니다. 우리 물건을 사면 마트나 같은 데 가면은 물건에 뭘 이렇게 찍잖아요. 그게 뭐예요? 바코드, 그죠? 바코드 이렇게 탁탁탁 찍잖아요. 한 20년 전에 종말론 이야기할 때, 한 30년 전인가요? 종말론 이야기할 때 그 바코드를 뭐라고 그랬어요? 666이라고 그러고 그게 짐승의 표라고 그랬어요. 그게 없으면 뭘 못해요? 거래를 못하게. 그렇게 만들었다 그랬어요. 지금 이야기가 그 얘기. 땅의 짐승, 바다의 짐승보다 땅의 짐승은 더 구체적으로 지금 뭘 하는 거예요? 자신의 그 권세를 가지고 땅에 있는 이거를 가지고 뭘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을 해서 매매를, 경제 매매를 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믿지 않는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땐 그들이 낙오자고 실패자의 모습을 갖게 하는 겁니다. 이런 핍박의 세계 속에서 그럼 성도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실까요? 예레미야 15장 2절 시작. 그들이 만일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예레미야에게요. 나라가 이제 멸망해 가고 있어요. 멸망해가는 그 상황에서 백성들이 와서 묻습니다. 나라가 멸망해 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멸망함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을까? 아니, 이 나라는 못 건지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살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 하고 예레미야에게 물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갈지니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임박한 심판 그리고 이 저주의 이 재앙의 앞에서 피하거나 도망갈 거나 숨을 곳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까지의 삶 속에서 그렇게 지금 그 길을 만들었으니까 이 재앙의 결과가 주어지는 이 상황에서 빠져나갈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지금 밧모섬의 요한이 그대로 받아서 오늘 본문 10절에 기록해 놓은 겁니다. 왜요? 신앙을 지키려면 고난을 감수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불신자들이 짐승을 경배를 해요. 그래서 그들이 짐승이 준 권세를 가지고 막 횡포를 부려요. 그러면 그들과 반대되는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돼요? 이 땅에서 출세하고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고 부자 되고요. 기도하는 대로 다 모든 거 이루어지고 병 걸렸으면 병 걸린 거에 대해서 나와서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 그냥 저도 좀 그런 능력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죠? 손 딱 얹으면 무슨 병이든 다 나음을 얻고 그러면 막 소문이 퍼져나갈 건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사단이 득세하는 그 세상에서 호의호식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환난을 견디며 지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움 모면하려고 세상과 타협하려면 안 되고 인내와 믿음으로 견뎌야 한다고 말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이 요한계시록은 누구에게 쓰는 편지라고요? 예배 드리러 오다가 붙잡혀서 끌려가요. 감옥에 갇히고 때로는 창에 찔려 죽이기도 하고 때로는 사자에게 던져지기도 하고 때로는 검투사의 칼에 찔려서 죽기도 해요. 그런 상황에 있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의 성도들에게 지금 우리 같은 이런 상황이 아니고요. 정말로 안녕하셨어요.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라고 인사해야 할 만한 그런 절박한 상황에 있는 그 소아시아의 일곱 개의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는데 이 13장의 말씀을 탁 받는 순간 소아시아의 일곱 개의 교인들은 힘이 받는 거예요. 이 말씀 붙잡고 아, 우리가 고난당하고 때로 순교를 당해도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하는구나. 그 인내가 바로 여기에 있구나 하고 지금 이 말씀을 통해 위로를 받는 거예요.
어떤 고고학자가 이집트에서 유물 탐사를 하던 중에요, 3000년 전에 만들어진 꽃병을 발견합니다. 3000년 됐으니까 이 꽃병의 가격이 세상에 나가면 얼마나 비싸겠어요. 애지중지 그냥 소중하게 막 그냥 이 꽃병을 옮기는데요. 이 비싸고 이 귀한 꽃병이 그만 옮기는 도중에 잘못해서 땅바닥에 푹 하고 떨어진 거예요. 그랬더니 이 꽃병 속에 있는지 몰랐는데 이 꽃병이 딱 깨지면서 꽃병 속에서 말라 비틀어진 콩들이 몇 개가 툭 하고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3000년을 꽃병 속에 있었으니까요. 그게 쭈글쭈글하고 돌처럼 딱딱할 것 아닙니까? 이 고고학자가 이 콩을 보고, 콩 씨앗을 보고 식물학자들에게 보냅니다. 그랬더니 식물학자들이 몇 날 며칠을 연구를 하더니 이 딱딱하게 굳어버린 쭈글쭈글해져 버린 이 돌 같은 콩을 겉면을 칼로, 아마 레이저 같은 걸로 하겠죠. 그걸로 이렇게 상처를 조금 내고는 흙 속에다가 이 콩을 심었습니다. 그런데 콩을 심은 지 30일이 지났을 때 그곳에서 새파란 싹이 돋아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3000년 동안 끈질기게 생명을 간직하다가요, 드디어 그 생명이 깨어난 겁니다. 세상을 따르기로 우리가 마음을 먹으면요, 굳이 인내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세대에 맞춰서 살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마지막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내 신앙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물론 이 환난과 어려움이 오고요, 질병 당하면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그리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해결해 달라고 기도해야죠. 내 자녀가 시험 보면 대학 붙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기도해서 합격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에다가 맡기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응답하시고 그리고 역사하시는 것은 그건 주님의 뜻이에요. 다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주님의 뜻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주님의 응답을 받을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지 못하기 때문에 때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응답이 내게 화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세상을 따르지 않으면서 인내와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내와 믿음은 3000년이 지난 뒤에 싹을 피우는 그 콩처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반드시 우리에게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만수 김정준 목사님이 자기를 죽을 병에서 고쳐주셨던 말씀이라고 했던 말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씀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인내와 믿음이 있으면 우리도 죽을 것 같은 그 상황에서 우리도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선포하는 그 자리에 우리를 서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조금 힘들고 조금 어렵다고, 아니 내가 책임질 일이 많아진다고 그 자리를 회피하다 보면 우리는 인내도 없고 믿음도 없는 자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내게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나는 주 안에서 살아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인내와 믿음 속에서 내게 주어져 있는 모든 시련과 환난과 역경과 싸워서 이겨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가 지키고 내가 견뎌야 그리고 내가 만들어야 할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옵시고 그 역사 속에서 하늘 영광 드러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